지난 한 주 동안 네티즌들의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화제의 소식은 무엇일까요? 먼저 오 위입니다. 최근 홍콩 스타 사정봉과 장백지 씨가 이혼한 지 일 년 만에 재결합설이 전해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홍콩 연예계의 브란젤리나 커플로 불렸던 사정봉과 장백지 씨. 하지만 지난 이천팔 년 장백지 씨가 이 동료 배우인 진간이와의 섹스 스캔들에 휘말리며 갈등을 빚기 시작했는데요. 결국 지난해 팔월 두 사람은 이혼을 결정하게 됐죠. 그러나 두 사람은 이혼 이후에도 아이와 함께 만나 식사를 하는 등 일정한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합니다. 지난 오월에는 아들 루카스의 유치원 장기자랑에 함께 참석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양측 소속사는 재결합설은 사실 무근이라며 계속 연락을 하는 것은 맞지만 재결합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차세대 한류 스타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잠시 팬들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지난 십구 일 배우 이준혁 씨가 경기도 의정부 삼공육 보충대에 입대했는데요. 그는 앞으로 오 주간의 신병 교육을 받은 뒤 이십일 개월 동안 현역병으로 복무할 예정이라고 하죠. 회색 티셔츠에 검정 바지를 입은 채 등장한 이준혁 씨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며 입대 각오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의 입대를 위해 엄태웅 씨는 휴가 나오면 맛있는 밥을 사주겠다고 약속했고 차승원 씨는 책까지 선물했다고 하네요. 적도의 남자 준혁 씨, 멋진 미소, 건강한 모습 그대로 팬들 곁으로 돌아올 그날을 기다려볼게요. 슈퍼스타 케이 쓰리 우승팀 울랄라 세션의 리더 임윤택 씨가 겹경사를 맞이했습니다. 임윤택 씨는 슈퍼스타 케이 쓰리에 출연할 당시에 여자친구가 있음을 당당하게 밝혔었는데요. 두 사람은 지난해 오월 지인의 소개로 만나 일 년여 동안 열애, 드디어 올 여름 안에 웨딩마치를 올린다고 하네요. 특히 여자친구는 당시 위암 진단을 받고 힘들어하던 임윤택 씨에게 진심 어린 위로와 격려를 했고 지금까지 그에게 많은 힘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그녀는 임신 육 개월로 구월 출산 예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지난 오월에 결혼한 김명훈 씨도 오는 구월에 딸을 출산할 예정으로 울랄라 세션에게는 아주 특별한 날이 될 것 같다고 하네요. 자신들의 소속사 울랄라 컴퍼니를 직접 설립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펼치겠다는 Ulala Session. 결-, 결혼, 출산, 그리고 회사 설립까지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
연예계 연기자 커플들이 탄생했습니다. 최근 연기자 서우 씨와 인교진 씨가 핑크빛 열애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사월 종영한 드라마 내일이 오면에 함께 출연하면서 친해진 이들은요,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고 하네요. 두 사람은 교제를 시작한 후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 당당히 데이트를 즐겼는데요. 친한 지인들이 벌써 이들의 열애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하네요. 또 다른 커플이죠. 배우 손은서 씨와 최진혁 씨가 아름다운 교제를 하고 있어 화제인데요. 두 사람은 지난 오월에 종영된 드라마 내 딸 꽃님이에서 함께 출연했는데요. 이들은 드라마를 하며 서로에게 호감을 갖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됐다고 하죠. 연이은 연예인 커플 등장에 네티즌들도 커플 탄생을 축하하며 이들의 앞날을 축복했습니다. 핑크빛으로 행복한 연예계, 앞으로도 또 어떤 커플들이 탄생할지 기대해볼게요. 남성 밴드 Busker Busker가 새 음반을 발표, 다시 한번 음원 차트를 올킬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Busker Busker의 일 집 마무리 앨범 수록곡이자 신곡 다섯 곡은 발표되자마자 주요 음원 차트 일 위부터 오 위를 휩쓸었는데요. 타이틀곡 정말로 사랑한다면이 이 실시간 차트 일 위에, 그리고 나머지 네 곡도 차례로 톱 파이브를 장식했죠. Busker Busker의 이번 앨범은 정규 일 집 앨범 당시 수록될 예정이었지만 봄이라는 앨범 테마상 제외된 곡들을 중심으로 구성됐다고 하네요. 음원 최강자임을 입증한 남성 밴드 Busker Busker. 이들의 열풍은 이천십이 년 봄에 이어 여름에도 쭉 계속될 것 같은데요. 이들은 청춘버스 앵콜 콘서트를 통해 신곡을 선보이는 것으로 일 집 활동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하죠. 가요계에 불고 있는 Busker Busker의 신선한 열풍, 앞으로도 계속되길 응원해볼게요. 지금까지 한 주간 연예 뉴스였습니다.